손절 설정 트레이더의 성향에 따라 다르다. 보수적 세팅의 경우 해당 그룹 손절은 시드의 사 퍼센트 미만으로 정한다. 손절 금액 계산 방법은 마지막 차수 진입했을 때까지 총마진 증거금 X 손절 프로 많이 발산하여 손절된 그룹이 그룹이 있을 경우 이후 추수렴하기 시작하여 수익 방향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고 크게 벌어지는 것을 시작될 수 있다. 해철까지 갈 수 있으므로 폭이 아주 넓은 로직으로 변경하여 업데이트하거나 아예 해당 그룹을 가동 리스트에서 제외한다. 아, Long B short 그룹이 손절 후 수렴하는 것이 보일 경우 타이밍 매매의 good 타이밍일 수 있다. 이때를 기다리고 큰 베팅 금액으로 들어갈 수 있다. 아, Long B short 그룹이 손절 후 수렴하는 것이 보일 경우 타이밍 매매의 good 타이밍일 수 있다. 이때를 기다리고 큰 베팅 금액으로 들어갈 수 있다.
No market cap 시가총액 이 배 밖에 코인은 영 점 구 이상의 상관관계 있더라도 고상관관계로 보지 않고 시가총액 삼 배 밖에 코인은 모두 저상관관계로 간주한다.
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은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이다. 사상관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동될 수 있음을 명심한다. 시가총액이 가벼울수록 변동성이 크다. 미래를 대비하여 여유 있는 로직 설정이 좋다.